반갑습니다. 거제도 사는 한방이 아바입니다. 자, 95일차 낭독하겠습니다. 자, 그래도 괜찮다. 지금 비록 가진 게 없더라도 괜찮다. 지금 그늘에 있고 아무도 나를 알아봐주지 않는 것 같아도 괜찮다. 나는 아무것도 <laughs> 아닌 것 같고 처절하고 비참하게 느껴지고 가슴이 찢어질 것처럼 외로워도 괜찮다. 그늘에 있다고 느껴질수록 이것은 절호의 기회다. 바로 그때가 당신의 내부를 단단하게 다질 수 있는 기회다. 뜨겁게 침묵하고 내부를 단단하게 쌓은 후 때가 되면 정금처럼 찬란하게 빛을 발할 것이다. 누가 나에게 뭐라 해도 상관없다. 내 자신이 나에게 가능하다고 한다면, 할 수 있다고 말한다면 그것은 가능한 것이다. 감사합니다.